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두 번째 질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여섯 개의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개똥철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이 번 개똥철학의 예로 어떤 것을 들 수 있을까요? 삼 번 세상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 정말 진지한 모색 없이 허탄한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사 번 개똥철학과 일반 철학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오 번 예를 들면 칸트의 철학은 그 내용의 당부를 떠나서 그 자체로 완결된 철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평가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육 번 칼막스의 철학은 그 자체로 완결된 일반 철학이라고 할 수 있나요? 완결된 철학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모두 여섯 가지 질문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그 첫 번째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첫 번째 그 순서에서 세상에 많은 도가 있다. 도가 있다. 이 도가 이제 무엇인가? 그리고 어, 우리는 어떤 도를 가지고 살고 있는가? 그리고 어, 그 도가 무엇인지 내가 도가 있나? 하는 것이 막막할 때, 자, 나는 어떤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살펴봄으로써 나의 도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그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그 삼 번 문제에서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나름대로의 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당신의 도는 무엇입니까? 하는 그 부분에서 어, 좀 더 발전해서 개똥철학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그런 문제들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답을 찾아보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개똥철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자, 우리가 철학이라는 말도 뭐 수없이 들어봤고 또 개똥철학이라는 말도 이제 간혹 이렇게 들어봤는데요. 자, 개똥철학이 무엇인가? 개똥철학. 자, 사전적 의미를 찾아서 봤습니다. 자, 대수롭지 않은 생각을 대단한 철학인 양 내세우는 것을 낮잡아, 낮잡아 이르는 말이 바로 개똥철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개똥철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자, 다, 대수롭지 않은 생각을 대단한 철학인 양 내세우는 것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 개똥철학의 예로 어떤 것을 들 수 있을까요? 했습니다. 자, 대수롭지 않은 생각을 마치 대단한 철학인 양 이렇게 내수, 내세워서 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개똥철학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러한 개똥철학의 예로 어떤 것들을 들 수 있을까 하는 건데요.
어, 지난 시간에 자, 살펴봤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자, 건강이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다. 예, 또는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다. 건강이 최고다라는 이야기는 건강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이런 표현인 것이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다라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고 사는 것이 그게 최고의 인생인 것이다 라는 그런 그 철학인 것이지요. 자, 그리고 자, 나는 어, 돈 뭐 그런 것보다는 높은 지위에 올라 이 세상을 호령하며 살아보겠다 라는, 라는 그런 것들. 또 그 결혼해서 어, 자식 낳고 알콩달콩 사는 것. 예, 아니면 뭐 이러면 어떻고 저런들 어떠냐. 어차피 한 생인데 자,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예, 이런 식의 예, 그런 어떤 이런 것들을 어, 개똥철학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대수로운 그런 생각은 아닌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마치 대단한 철학인 양 내세우는 것, 어, 이렇게 그런 표현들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개똥철학의 예로 어떤 것들을 들 수 있는지. 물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 무슨 얘기냐, 그것, 그, 이것이 어떻게 해서 뭐 대수롭지 않은 생각이냐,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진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분들한테는 이것이 이제 개똥철학이 아니고 이제 아주 뭐 세상의 어떤 금언보다도 더 뛰어난 그런 최고의 진리, 이렇게 보시겠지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세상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 정말 진지한 모색 없이 허탄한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당신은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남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가, 뭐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예. 그래서 내 삶, 어, 다른 사람의 삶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내 삶은 그래도 내가 스스로 가꾸어 나갈 수가 있는 그런 영역이 있는 거니까. 자, 내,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자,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로 진지한 모색을 하고, 어, 정말 그 옳은 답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지, 아니면 그냥 별다른 진지한 모색 없이 그냥 세상 사람들, 어, 그 얘기하는 대로 그냥 이렇게 그 묻혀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자, 이것에 대해서 스스로 이제 지-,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자, 내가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답이, 자, 명확, 명확한 삶의 지침과 타당하고도 분명한 이유에 근거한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음, 명확한 삶의 지침, 그리고 타당하고도 분명한 이유에 근거한 것인가, 이것을 한번 이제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인류의 사 대 스승, 사 대 성인이라고 하는 이분들의 이제 가르침을 살펴보고 있는데, 자, 이분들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예, 음, 뛰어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분들의 이 가르침이야말로 어, 정말 그 옳은 가르침이다, 이렇게 이제 그 많은 공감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나의 이 그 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한 답, 즉 그 내가 가진 도가 그러한 성인들의 가르침, 그 도와 비교해봐서 일치하는지, 예, 살펴봄으로써 내가 올바른 목표를 설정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무엇보다도 내가 어, 가지고 있는 그 삶의 그 지향하는 바, 지침이 분명하고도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이유가 어, 정말 타당한 것인가, 예, 하는 부분을 체크해 보는 게 예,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개똥철학과 일반 철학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자, 흔히 우리가 이제 철학자들, 철학자들이 말하는 그 철학이라고 하는 것하고 이 개통, 개똥철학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자, 우리가 일 번에서 개똥철학은 대수롭지 않은 생각을 대단한 철학인 양 내세우는 것이라고 이제 우리가 그 개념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개념은 그렇다 치고, 자, 그러면 그 통상의 철학과 이 개똥 철학은 그러면 어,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따져보아야 되는데요. 어, 개똥 철학에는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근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반면에 이 일반 정통 철학은 그러한 결론이 도출되는 이유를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예, 모두 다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되고 이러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그, 이, 그 논리가 명확하고 누구나 수긍할 수 있는, 예, 그런 그 체계를 갖추고 있다. 그렇게 체계를 갖춘 것이 일반 전통, 정통 철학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한 것은 이제 개똥 철학이다. 이렇게 이런 맥락으로 답을 하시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칸트의 철학은 그 내용의 당부를 떠나서 그 자체로 완결된 철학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평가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 이미 그 사 번에서 봤지만은 어, 통상의 정통 철학은 자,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제 답을 제시를 하는데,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 이유가 논리적 체계적으로 이제 그 담지되어 있다. 어, 논리적 체계적으로 제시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자, 칸트의 철학은 자, 그러한 내용들이 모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러한 내용이라는 게 무엇인가? 자, 완결된 철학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자, 첫째는 자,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떤 곳인가에 대한 고찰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세상, 그걸 세상관, 세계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어떤 곳인지에 대한 어, 정확한 고찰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 자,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 존재, 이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그 인간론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 인간들이 과연 우리가 옳고 그름에 대한 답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와 관련해서 우리 인간의 그 인식 능력과 관련된 인식론, 그리고 그 논리적으로 그걸 전개해 나갈 수 있는 그 논리학, 예, 논리에 대한 이제 그러한 내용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종국적으로 그러면 어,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결론이 제시가 되어 있어야만 이게 완결된 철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음, 표현을 해보면은요. 자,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떤 곳인지에 관한 그 세상관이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인간관, 그리고 인간이 올바른 인식을 할 수 있는지 인식론, 그리고 그런 걸 올바로 추론해 나갈 수 있는지에 관한 그 논리론, 논리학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그걸, 그것을 기초로 예, 이렇게 이러, 이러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도, 예, 바로 그것이 이제 결론이 있어야만 완결된 철학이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갖추고 있어야 완결된 철학인데, 칸트가 이제 정립한 그 철학에는 이러한 것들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가라는 걸 이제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자, 칸트의 경우에는 순수 이성 비판, 실천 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이라고 하는 그 삼 대 비판서를 이렇게 이제 기술을 했는데요. 그 순수 이성 비판이나 판단력 비판 부분에서 우리 인간 존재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들을 그 다루고 있고, 실천이성 비판에서는 이제 이러한 세계관, 그리고 우리의 인간의 양심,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그 제시, 이러한 것들이 어, 모두 다 담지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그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칸트의 철학은 그 자체로 그것이 옳고 그른가 하는 그 문제를 떠나서 예, 그 자체로 완결된 구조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철학자들 중에 이제 어, 철학을 하다가 어, 어떤 특정 분야, 예를 들어서 세계관, 세상관, 인간관, 어떤 인간의 인식 능력, 뭐 이런 부분에 어, 그, 그, 그 부분을 넘어서서 이제 결국의 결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 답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 답을 제시하지 못한 채 이제 연구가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 철학은 이제 미완성의 철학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이 반드시 제시되어 있어야만 그것이 완성된 철학이다. 그리고 그 답이 그렇게 가야만 하는 그런 그 이유를 명확하게 근거를, 이유와 근거 등을 명확하게 논리적 체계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어야 완결된 철학이다. 이렇게 평가된다라는 것, 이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것 때문에 개똥철학은 예, 그 철학이다라는 평가를 못 받고 그 개똥철학이다라고 이제 폄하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그 이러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명확하고 누구나 수긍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개똥철학이다라고 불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육 번. 칼 막스의 철학은 그 자체로 완결된 철학이라고 할 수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칼 막스. 자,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 어, 그 이론을 이제 제시한 칼 막스의 철학인데요. 어, 십구 세기 중반 이후부터 이십 세기 뭐 거의 말까지, 어, 이 그 세상을 정말 들었다 놨다 많은 영향을 끼친 어떤 그런 그 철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칼 막스가 정립한 철학은 그 자체로 완결된 철학이라고 할 수 있나요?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 칼 막스의 저서를 저도 이제 대학 시절에 많이 읽어봤는데요. 그 칼 막스는 이제 그 유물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이 변증법적인 그 방법론을 가지고, 어, 이 세상은 어떤 곳인지, 그리고 그 세상에 살아가는 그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인간은 무엇을 인식할 수 있고 하는지, 그리고 어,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제시를 했고, 결론적으로 또 인간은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래서 이제 주장하는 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그리고 사회주의적 인간상, 공산주의적 인간상, 이런 것들을 이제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칼 막스의 철학은 어, 그 내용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 자체, 에, 자체로 완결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이제 평가가 됩니다. 바로 그랬기 때문에 그 십팔 세기 중반부터 그 이십 세기 그 뭐 거의 중반까지 그 세상, 세계의 그 탁월한 지성들이 이 칼 막스의 철학에 어, 그 매료되고 또 그것에 심취하고 또 그것을 자신의 어떤 그, 어, 삶의 그 목표로 삼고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 칼 막스의 이 유물론적, 변증법적 방법론에 입각해서 정립된 그 철학에는 이제 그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옳고 그른, 그름 그 당부를 떠나서 그 자체 체계적으로 완결성을 띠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만은 이제 그 우리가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두 번째 질문들 여섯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개똥 철학이 무엇이고 또 일반 철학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그 정확하게 짚어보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